작고 짙은 갈색을 띠고 있어서 마치 염주처럼 보이는 곡물이 있습니다. 볶아서 차로 마시면 고소한 맛이 일품인 이 채소는 바로 율무인데요. 가루로 된 율무차로 접해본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잡곡 중에 하나인 율무는 구황작물이기도 하면서 약용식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기나 본초 강목에는 율무가 기운을 돋아주고 비장을 튼튼하게 해준다고 나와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단백질과 비타민 B, 철분 등이 많이 함유돼 있어서 면역력을 키우고 원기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이뇨작용을 돕고 몸속에 불필요한 습기를 제거해주기 때문에 디톡스 효과도 제대로 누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율무를 챙겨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율무는 보통 쌀과 함께 밥을 지어 먹거나 볶은 다음 차로 많이 마시는데요. 샐러드와 함께 먹어보면 어떨까요? 율무를 물에 푹 삶은 다음에 식혀두고 싱싱한 채소 위에 드레싱과 함께 뿌려서 먹으면 되는데요. 재밌는 식감으로 먹는 재미도 있고 또 속까지 든든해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